안녕하세요, 올댓트레일입니다. 오늘은 언박싱 리뷰 시간이고요. 여기 보이시죠? 블랙야크입니다. 국내를 대표하는 아웃도어 브랜드 중에 하나죠. 이 블랙야크가 trail running에 오래전부터 관심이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제가 시작하기 전부터 이 블랙야크의 trail running 클래스가 있었어요. 우이령길 달리다 보면은 클래스 진행하시는 분들도 만나기도 하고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. 그리고 또 최근에는 블랙야크 오십 케이라고 블랙야크의 야크마을 하는 그 제주도 트레일 러닝 대회가 굉장히 인기가 많죠. 작년부터 시작이 돼서 올해까지 이 회차 진행이 된 것으로 아는데 러너들의 굉장히 많은 호평을 받으면서 접수하기가 엄청 어려운 인기 있는 이제 트레일 러닝 대회가 자리가 잡혔어요. 작년부터 사실 좀 참가를 하고 싶었던 생각이 있었는데 접수가 어렵기도 했고요. 올해 같은 경우에는 유티엠에프랑 일정이 겹치기도 하고 다 참여를 못했는데 내년에는 꼭 한번 제가 직접 달리고 영상으로도 또 남기고 싶은 그런 대회입니다. 작년부터 trail 러닝화도 만들고 트레일러닝 의류, 뭐 베스트들이 나오면서 본격적으로 트레일러닝 기어를 런칭을 하고 올해 또 좋은 기회가 돼서 올해 나온 블랙야크의 trail 러닝화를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이 신발은 플로우런디 샵 원, 아마도 샵 원이라는 번호가 매겨진 것으로 봐서 플로우런 D라는 이름으로 다음 후속작 이, 삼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언박싱 하면서 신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신발 이렇게 생겼습니다. Outsole이고요. 열자마자 이 종이가 들어있어요. 이 보아의 퍼폼핏 랩 어떻게 사용하는지 뭐 간단한 설명서 같은 게 들어있고요. 보아의 태그, 인솔이 오솔라이트인가봐요. 오솔라이트의 태그가 보이고, 여기서 강조하고 있는 보아 핏 시스템, 많은 분들이 이 다이얼로 기억을 하고 계실 텐데요. 이 보아의 퍼폼핏 랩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되게 미세하게 핏 조절이 가능하고, 장거리를 다니다 보면 신발 끈으로 묶었을 때 끈이 늘어나거나 풀리거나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. 풀러가 피팅을 다시 잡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복잡하기도 해서 레이스 때는 막 조금 불편하더라도 참고 달리거나 그런 경우가 많은데, 보아의 퍼폼핏 랩은 풀리는 경우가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 미세하게 핏 조절이 해야 될 때가 있는데 굉장히 간단하게 이렇게 이 다이얼을 딱 눌러서 이렇게 돌리면 핏이 되고, 보아의 퍼폼핏 랩에서 이야기하는 뭐 퍼포먼스 향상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간단한 핏 조절, 안정적이게 풀리지 않게 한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, 근데 이제 하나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반대로 돌리면 좀 다시 풀리기도 하는데 그런 시스템은 적용은 안 된 것 같아요. Outsole을 보겠습니다. Outsole은 여기 써있죠. 루프 그립이라고, 아마도 자체 개발 outsole로 보입니다.
어, 블랙야크가 굉장히 또 오랫동안 트레킹화, 하이킹화를 만들었던 브랜드라서 아마도 outsole 기술이 가지고 있을 거고, lug는 정확한 스펙을 알 수가 없지만 깊어 보이지는 않아요. 삼 점 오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 정도 돼 보이는 lug의 깊이고요. 여기 이제 가운데 또 보이시면 dynamic board라고 써 있거든요. 어, midsole 안에 아마 티피유 소재의 보드가 사용이 된 것 같고요. 어, midsole은 브랜드 공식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스펙만 좀 봤는데요. 뭐 heel drop 같은 정보는 제공이 되진 않더라고요. 근데 midsole 소재에 대한 정보가 좀 있어가지고 발과 맞닿아 있는 요 부분은 PEBA 소재가 사용됐다고 합니다. dynamic board를 기준으로 해서 밑에 부분은 공홈에서는 단단한 소재라고만 써있는데 아마도 이브이에이 계열의 소재로 보이고요. 그러니까 페바와 이브이에이의 이중 구조, 육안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높지는 않은 midsole이에요. 제가 봤을 때 한 이십 밀리미터 중반 정도 되지 않을까? 어퍼는 두 겹의 mesh upper로 보이고 그래도 통기성이 나빠 보이지는 않아요. heel counter 탄탄하게, heel 패딩도 적당히 도톰하게 들어가 있는, 혀는 좀 얇은 혀, insole은 솔라이트 insole로 보이고 국뽕 같은 게 제가 뭐 있진 않지만 그래도 국내 브랜드가 잘 됐으면 좋겠다. 국산 트레일러닝 기어들로만 레이스를 나가고 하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있어요. 기능성이 떨어지는데 그거 우리나라 거니까 이걸 써야 되고 이런 건 저는 절대 없지만 애정을 갖고 장거리, 뭐 암릉 구간, road, 임도 뭐 여러 가지 구간으로 테스트를 해보고 어, 리뷰를 해볼게요. 무게를 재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백오십오 사이즈 제 사이즈 기준 이백구십구 그램입니다. 가벼운 신발은 아니에요. 무게로 봤을 때 스피드화로는 적합해 보이지 않습니다. 뭐 하지만 또 외관상으로만 봐도 암릉 구간에 좀 맞춰서 나온 단단하고 안정적인 신발이 아닐까 싶고요. 무게감이 또 있는 만큼 뭐 장거리나 또 technical 지형에서 성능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럼 저는 또 블랙야크의 플로우런디의 실착 리뷰 시간, 또 달리는 영상, 대회 영상 등을 통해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